자, 안녕하십니까. 리틀자이언트 박세현입니다. 오늘은 프로틴짐에서 혼자 등 운동을 좀 진득하게 해볼 예정인데, 오늘은 조금 이제 제가 대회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말없이 조금 혼자 진지하게 빡세게 한번 운동해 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이렇게. 자, 일단 처음에는 lat pulldown부터 해보겠습니다. 어. 와.
지금 대회가 정확히 몇 주 남았죠?
오늘 기준으로 해서 오늘 토요일이니까 딱 십삼 주 남았다.
네.
이제 조금 진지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체중은 잘 떨어지고 있어요?
어, 지금 계속 쭉쭉 떨어지고 있긴 해. 일주일당 한 영 점 칠? 많이 빠졌으면 일 킬로그램까지 빠졌어. 다이어트 한 지 사 주, 이제 딱 한 달밖에 안 돼가지고 한 사 주 정도 뒤면 그래도 많이 좀 더 빠져있지 않을까? 그땐 이제 조금 몸 볼맛이 나겠지. 조금 스킨이 얇아지면서. 와. 와. 한 번만 더. 오. 마지막은 드랍으로 가보겠습니다. 팔십육하고 오십. 팔십육, 오십. 와. 와. 오케이. 바벨로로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무게를 더 올려보자. 조금만 호흡 고르고. 오케이, 가자.
오늘은 종목을 어떻게 가져가실 거예요?
어, 바벨로 하고 이제 one arm 종류 하나 가져갈 거야. One arm row row를 하나 하고 다시 와서 Romanian deadlift를 할 거야.
오,
그러고 high row 하고 끝.
살짝 젖은 것 같은데?
<laughs> 말이 없어서 그래. 아, 힘들어. 아니, 아까 정훈이 니 나 촬영하기 전에 운동했잖아.
네.
너 프리 웨이트 안 하더라.
저 허리가 안 좋잖아요.
피디가 말한 것처럼 뭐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는데 뭐 한두 가지씩은 넣는 게 좀 좋은 것 같아. 해외에 올림피아 선수들이잖아.
네.
뭐 다는 아니겠지만 그 프리 스쿼트는 안 해도 데드리프트랑 바벨로는 다 하더라.
아,
그 좋은 사람들이 하는 건 그래도 따라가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사람들이 보면은 시범이 하면 다 따라하잖아.
그죠.
하, 십 킬로그램 빼서 백 킬로그램 한 세트만 더 하겠습니다. 우리 중에 제일 시즌 빠른 사람이 태민인가? 너 엊그저께 태민이 봤을 때 어땠어?
네. 와, 죽여요.
좋지? 아, 너 태민이 몸 보고 싶다.
올림피아 갈 것 같아요, 진짜로.
마지막으로 본 게 우리 촬영할 때 나는 그때 봤으니까.
그때보다 훨씬 더 많이 빠졌어요.
진짜?
얼굴 다 패였어, 지금.
아, 보고 싶다.
둔근 다 갈라지고. 역시 원판 빼는 게 더 힘들어.
어, 이게 힘든 상태에서 빼는 게 힘들어. 좀 이따 하고 와서 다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어씨, 원판 빼고 끼우는 게 진짜 힘들어. 오케이. 하, 좀만 쉬었다 들어갈게. 원암의 단점이 한 세트 하는데 두 세트 하는 느낌이야. 하, 지금은 약간 광배근에 초점 맞춰서 상완을 그냥 붙여주는 거에 좀 더 신경 씁니다. 이렇게 올린다는 느낌보다 그냥 붙여주는 느낌? 와, 오케이. 으.
아, 더 빡세게 해야 되는데. 아. 자세 괜찮아?
좋아요.
괜찮아? 아, 근데 반팔티 입어서 보이진 않죠?
벗어주세요, 형님.
아, 안 돼.
아, 왜요?
지금 눈갱이야. 지금 살 많아서.
어, 지방이 많긴 하네. 어우, 두꺼워.
<laughs> 넌 나의 동기부여야, 성훈아. 아, 이게 무게가 올라가니까 바로바로 못하겠네.
빡세게 해야죠, 형님.
응.
심박수 더 터지게.
와.
오늘 재상이 형 없으니까 그냥 원판 빼지 말죠.
<laughs> 야, 그럴까?
예.
<laughs> 안 돼, 혼나. 그 의담형이 캠페인 하잖아. 리레 캠페인.
그거 보여주기식이잖아요.
의담형도 과식이야?
예. 루마니안 하러?
어, 아직 데드리프트. 빈봉 이십 킬로그램 넘어 뛰고 바로 백 킬로그램. 몸 많이 다 풀렸으니까.
오.
이게 옛날에 막 할 때는 백 킬로그램가 안 무거웠거든?
예.
근데 이렇게 딱 걸고 하니까 와, 힘들어. 이게 안 풀리려고 하니까.
그동안 대충 했네요, 그러면.
그치, 옛날에 대충 했지. 아니, 뭐 모르고 했던 거지. 옛날에 그냥 운동 처음 시작했을 때 그땐 막 백팔십, 막 이백 그냥 깔짝깔짝 흉내내기식으로. 아, 진짜로.
데드랑 바벨로 하면 등 근육, 등에 근육통 많이 오긴 오더라 진짜. 백이십으로 한번 하고 너 바로 넘어갈게. 두 번만 더 하고. 아, 추아.
이제 백이십으로?
어, 마지막 세트. 오, 빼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드디어 이제 오월달에 가구나, 일본을.
그치. 저희 비행기표 이틀 전에 저희가 비행기표를 예매했습니다. 이제 되돌릴 수 없어요. 근데 비행기표 예매하니까 뭔가 실감 나더라. 에이, 종훈아, 한다.
파이팅!
오케이. 음.
막 세트.
아, 마지막 점퍼. 아, 이게 자꾸 굴러가니까 조금 좋네요, 그래도.
<laughs> 아, 와.
어, 순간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 굴러가서 되게 부드러워.
오, 잘 피했는데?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이제 하이 로우잖아. 이렇게 너무 다 빼지 말고 로우 각을 맞춰주는 거지. 이렇게 신전시켜놓고. 근데 너무 과하게 한다기보다 그냥 딱 이렇게 로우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리고 버텨주는 거야. 아! 와, 등 느낌 너무 잘 오는데? 근데 의담, 의담형이 보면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Massive. 아, 나도 massive 들어가고 싶다. <laughs> 담당자님, 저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열심히 합니다. 항상 끼고 해요.
파이팅!
아, 잠깐 내려야겠다. 아, 이게 맞네. 아, 아, 머신은 티비 의자 조절 자기한테 맞게만 해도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진짜. 내가 운동 배워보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 우리나라.
누구요?
그 이진호 선수님, 그 주성이 스승님.
아, 스승님.
운동도 물론 배우고 싶지만 약간 강도?
한번 한번 레슨비 내고 한번 배- 받아봐요.
아, 근데 진짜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을 정도로 궁금하긴 해. 하. 오케이, 자, 오늘 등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프로카드 도전까지 십삼 주가 딱 남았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오늘 이월 십오일이거든요. 오늘 이월 십오일 기준으로 딱 십삼 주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보기엔 좀 유난 떠내를 할 수 있는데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도전이니까 좀 너무 안 좋게만 보지 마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도 이제 빡세게 운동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